경주는 1200m 제주 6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한가운데서 5번 태왕수, 안쪽 4번 장백기상 빠른 출발로 4번, 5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3위권에서는 외곽으로 9번 태왕건이 자리했고 안쪽 6번 아라으뜸이 3, 4위권 다툼, 4번, 5번, 6번, 9번, 1번, 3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 선두 안쪽 4번 장백기상, 10살의 말 한용민 기수와 이번 경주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춥니다. 4번 장백기상과 바깥쪽 6번 아라으뜸, 5세 암말로 6번 아라으뜸이 근소하게 머리차 싸움 펼치면서 4번, 6번, 그들을 바깥쪽 9번 태왕건과 인코스에서는 5번 태왕수, 가장 안쪽에서는 1번 세용지마가 맞선 가운데 중위권의 3번 원동히트, 하위권의 2번, 10번, 8번, 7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 3코를 먼저 돌고 있는 안쪽 4번 장백기상과 변함없이 바깥쪽 6번 아라으뜸 근소한 싸움 펼치면서 반마신차 격차를 다시 한번 벌려나갑니다. 안쪽 4번 장백기상과 바깥쪽 6번 아라으뜸, 인코스 5번 태왕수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나가고 있고 4위권의 바깥쪽 9번 태왕건과 인코스 1번 세용지만을 견제하면서 중위권의 3번 원동히트 다시 한번 격차는 1마신차 벌어집니다. 4번, 6번, 5번, 9번, 1번 순으로 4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4번 장백기상과 바깥쪽 6번 아라으뜸 두 마리가 맞선 가운데 외곽으로 9번 태왕건과 안쪽에서는 5번 태왕수가 근소하게 3, 4위권에 포진됐습니다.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9번 태왕건, 안쪽에서는 6번 아라으뜸이 맞선 가운데 9번, 4번, 5번 외곽 쪽 10번 멘탈까지 팽팽합니다. 이번 경주 관심만 10번 멘탈과 8번 장타왕이 가장 외곽으로 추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8번 장타왕 오세마 타도 전현준 기수의 호흡, 안쪽 10번 멘탈과 9번 태왕건 팽팽한 선두권 3파전 10번, 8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종반 바깥쪽에서 세 마리의 도전이 돋보였습니다.